마포중앙도서관 및 청소년 교육센터 건립과 관련해 서울 드와이트 외국인 학교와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양기관의 학생들이 보다 다양한 문화교류와 참여 활동을 통해 시야를 넓히고 사회에 기여하는 소중한 기회를 갖고자 협약을 맺었는데요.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12일 중회의실에서 마포중앙도서관 및 청소년교육센터 건립과 관련해 서울 드와이트 외국인학교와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마포구는 관내 꿈나무들이 꿈과 끼를 스스로 찾아가는 데 도움이 될 마포중앙도서관 및 청소년교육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이번 협약식은 양 기관의 학생들이 보다 다양한 문화교류와 참여활동을 통해 시야를 넓히고 사회에 기여하는 소중한 기회를 갖게 하고자 맺게 됐습니다. 마포구에서는 구청장을 비롯해 관련 공무원 8명이 참석했고 서울 드와이트 외국인학교에서는 케빈 스키오 교장, 조태수 사무국장이 참석한 가운데 개회선언과 중앙도서관 추진단장의 경과보고를 시작으로 진행됐습니다. 이후 구청장 인사말씀, 케빈 스키오 교장 인사말씀이 있었고 협약서 서명과 기념 촬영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협약식을 계기로 양기관의 협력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상호 도움이 되면서 지역사회에도 많은 보탬이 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